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최고의 우리 명품 곶감 지리산 산청곶감을 우리 김원철 축제 위원장님께서 맛있게 드시라고 건강하시라고 곶감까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같이 한번, 네, 사진을 같이 한번, 네. 박수 한번 해주시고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말 끝이 아닙니다. 김용빈 가수님 건강하시라고 부산 법류사의 회주스님 그리고 산청의 유명한 절입니다. 대원사 주지스님께서 함께 우리 건강하시라고 선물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정성껏 우리 또 준비한 선물이니까 받아주시고요. 네. 자, 우리 스님 여러분도 네, 옆에 서주시고요. 네. 정말 이거 드시면 건강하실 겁니다. 지리산 산청곶감 많은 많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마음 여러분들 표현하겠습니다. 한청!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조심히 받아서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김용빈 씨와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데뷔한 지가 20몇 년이 됐는데 네, 이런 표창장을 행사장에 와서는 네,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laughs> 네, 진짜 네, 행사를 엄청 많은 행사를 했는데 이런 표창장과 이런 꽃감과 이런 거를 제가 언제 이렇게 무대에서 여러분들 받아본 적 없잖아요, 그쵸? 네, 평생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디 가셨지? 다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곡 띄워드릴게요. 여러분들이 3주 동안 1위 만들어주신 건 거죠? 금수저 보내드리겠습니다.